자, 오늘은 포켓몬카드 제가 가지고 있는 앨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두권이 꽉 차서 앨범을 보여드리고, 다음 또 시간에는 앨범 3권이 꽉 차면 또 앨범을 찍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카푸 꼬꼬꼬, 카푸 부루루, 카푸 나미나, 카푸 느지누, 뚜구뿌논, 무한다이노, 이상의 꽃, 갸라도스, 파치레곤, 블로스터, 요가렘, 백손모카, 석탄산, 가라르 날생마, 아르세우스, 인텔리레온, 따라큐, 베오르, 레쿠자, 한 바닥이 다 레쿠자죠. 다 뒤에도 레쿠자도 있고, 후파, 버터풀, 망나뇽, 레지락, 대여르, 파이어로, 레파르다스, 자루도, 귀뚫토크, 에서르, 스이쿤, 헬가, 레시라무, 리자몽, 단단지, 일격우라오스, 마그카르고, 영격우라오스, 디아루가, 피카츄 한바닥입니다. 피카츄 유니언도 있죠. 이번에 나온 25주년 피카츄도 있습니다. 이올브, 잠만보, 칠색조, 케오퍼스, 아머까오, 개굴닌자, 펄스멍, 님피아, 블래키, 리피아, 타타리온, 주피썬더, 음번, 에브이, 부스터, 페르시온, 글레이시아, 라이코, 샤미드, 토네로스, 깜깜이, 마자용, 바랜드, 독침봉, 독침붕, 비크티니, 마기라스, 메타그로스, 대왕끼리동, 가라르메더, 나무킹, 제르네아스, 백마버드렉스, 알로라 나시, 흑마버드렉스, 형사구스, 볼케니온, 사다이사, 세레비, 빛나는 게노세크트, 모르페코, 파이어 썬더 프리저, 야도킹, 야도란, 데로트, 어흥염, 삼산드레, 칼라마네로, 에프룡, 한카리아스, 번치코, 썬더볼트, 산호르곤, 눈여아, 에이스번, 나머지는 아이템과 스타디움이죠. 엔테이, 가라르 창파나이트, 볼트러스, 엠페르트, 할비롱, 팬텀, 마인맨, 킹드라, 동탁군, 레트라, 캔카, 텅구리, 멜리시, 라티오스, 라티아스, 코터스, 큐레무, 쉐이미, 마기아나, 파비코리, 무장조, 에몬가, 다크라이, 피존투, 루카리오, 마휘핑, 듀랄로돈, 한카리아스 기라티나, 해피너스, 어치르돈, 더스트나, 짜랑고우거, 고릴타, 전용, 다부니, 갈가부기, 켄타로스, 스트린더, 드래펄트, 울트라 네크로즈마, 네크로즈마, 황혼의 갈기, 새벽의 날개, 제라오라, 메타몽, 크로벳, 알로라 나인테일, 지라치, 지가르데, 핫삼, 다테우지네, 데덴네, 프테라, 자시안, 자마젠타, 오동털, 입치트, 라프라스, 루가루암, 보만다, 포커북스, 강철톤, 거북왕, 디안시, 마샤도, 다크펫, 얼음귀신, 후딘, 골루구, 불카모스, 킬가르도, 거대코뿌리, 철화구야, 전수목, 차곡차곡, 메시봉, 두파팡, 텅비드, 다 울트라비스트죠. 악시킹, 종이신도, 아고용, 춤추새, 조로아크, 대짱이, 불미달마, 플라제스, 가이오가, 밀로틱, 펄기아, 루기아, 루나아라, 이벨타르, 솔가레오, 도렌진, 우구지, 토케키스, 두비꿀, 뮤츠, 라이츄, 뮤, 제크로무, 드래피온, 헤라크로스, 고래왕, 야거리, 도나리. 가디안, 실버디, 그란돈. 자, 이제부터는 트레이너스 서포트 카드입니다. 자, 총 앨범 2권을 오늘은 알아봤습니다. 다음 세 권째가 되면 또 앨범을 찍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그리고 240장이니까 240, 480장 정도 되죠. 자, 오늘은 앨범을 알아보았습니다. 끝!